저는 아직도 그렇게 생각해요. 돈을 받으면서, 용돈을 받으면서 일도 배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되게 행복해요. 회사 내에서 배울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거든요. 내 연봉 곱하기 이십 배 한 자산이 나다. 내 자신이 사억짜리, 팔억짜리, 십억짜리, 이십억짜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지금 자신이 되게 소중하게 생각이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소소하게 크게입니다. 오늘은 조금 욕먹을 수도 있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 얘기 듣다가 에이 재수없 하면서 뒤로 가기 누르지 마시고 한번 제 얘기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얘기할 거는 사회초년생 기준이에요. 저보다 나이가 많거나 저보다 형 누나인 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건방지게 얘기하는 건 좀 그런 것 같고, 저보다 동생이거나 아니면 뭐 동년배 정도까지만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일단 직장 생활을 처음 하게 되면 사실 별로 아는 게 없어요. 아는 지식도 없고, 우리가 대학생 때 뭔가를 배우는데 그 배운 지식이 실제 업무 현장, 직장 생활에 투입되면서는 약간 무용지물처럼 변하는 경우가 많아요. 본인이 원하는 전공대로 직장을 구했나요? 그러면 정말 천만 다행인데, 많은 사람들, 제 친구들, 뭐 제가 아는 동생들, 많은 사람들이 전공과 전혀 다른 직장에 들어가거나 전혀 다른 포지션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수를 만나거나 팀장님이나 이런 분들한테 열심히 일을 배워야겠죠. 규정집을 찾아보고 기준을 보고 지침을 보고 예전에 했던 사람 전임자 했던 거 막 보면서 우여곡절 끝에 열심히 일을 익힌단 말이에요. 그런 일을 익히는데 보통 이, 삼 년은 걸려요. 군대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군대에 가서 병장 되면 어때요? 좀 군대 생활에 익숙해질 때쯤 전역을 한단 말이에요. 이 년 정도 되면 익숙해질 때쯤이 됩니다. 회사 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회사 생활도 보면 한 이 년, 삼 년 정도는 돼야 좀 익숙해진단 말이에요. 최소 저는 삼 년 봅니다. 만 삼 년 정도는 해야 어 그래도 그 일, 그러니까 맡았던 일이 변경되지 않은 상태에서 같은 일을 한 삼 년 정도 한다. 그러면 아 그쪽에 그래도 조금 뭐 스페셜리스트는 아니지만 뭐 그래도 어느 정도 한다라는 말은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경험상. 제가 그렇게 느꼈을 때 회사도 아 얘 이제 써먹을 만하네, 얘한테 연봉 좀 이 정도 줘도 되겠네라는 느낌이 옵니다. 처음에 일, 이, 삼 년은 뭐냐면 얘를 쓰면서 손해를 보는 거예요. 교육 비용 들어가지, 이제 뭐 밥도 줘야 되지, 연봉도 줘야 되지. 근데 회사에 그런 큰 보탬은 안 됩니다. 왜냐면 걔는 열심히 트레이닝 받고 있기 때문에 별로 도움은 안 돼요. 그런 상태에서 한 삼 년 정도가 흐르는데 이제 회사가 좀 써먹을 만해지는 순간이 삼 년 차고, 그러면 저희가 봤을 때 아 삼 년에서 한 오, 육 년, 뭐 육 년, 칠 년까지는 약간 똔똔이라고 봐요. 또 회사가 돈을 주는 만큼 제가 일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최소 뭐 저도 이제 회사 생활한 지 한 육 년, 칠 년 정도 됐는데 저는 아직도 그렇게 생각해요. 돈을 받으면서, 용돈을 받으면서 일도 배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약간 좀 꼰대 같죠? 젊은 꼰대 그런 느낌인데, 저는 진짜로 요즘엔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하니까 되게 행복해요. 진짜 이거 약간 좀 뭐 성공한 사람들 중에 몇몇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회사 일을 자기 일처럼 하면 성공할 수 있다. 근데 제가 생각하는 그 성공은 회사 내에서의 성공은 아니에요. 어떤 방면에 내가 어떤 사업을 하고 싶거나 아니면 뭐 궁극적으로 나가고 싶은 길이 있을 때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뭔가를 배운 지식이 나중에 써먹을 일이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회사가 나한테 일을 가르쳐주면서 어, 용돈도 준다라고 그런 마인드로 일을 하면 성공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직장생활 내에서의 성공을 꿈꾸시는 분들은 당연히 그렇게 일을 하실 거고, 아니 직장생활 말고 그냥 난 나가서 뭔가를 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조차도 저는 그런 마인드로 일을 하면 성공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옛날부터 이런 생각을 했던 건 아니에요. 처음부터 이런 생각을 했던 건 아니고, 저도 처음에는 직장생활 할 때 부장님이 뭐라고 하면 짜증이 났죠. 화도 내고 이 정도 대우밖에 안 해주면서 나한테 막 짜증내고 막 뭐라고 하면 저도 저도 막 그랬어요. 그런데 제가 이천십칠 년부터 뭐 지금까지 대충 전업 투자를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했는데, 그 전업 투자를 하면서 곰곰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많았어요. 제가 유튜브를 한 몇 달 동안 그만뒀잖아요. 그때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인생이란 뭔가, 회사 생활이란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건 뭔가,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돈이 전부가 아니다. 돈을 벌었다고 다가 아니다. 돈을 번 다음 내가 뭔가 성취감을 가질 수 있는 게 있어야 되고, 아니면 내가 어떤 생활을 하면서 즐거워야 된다라는 걸 제가 느꼈어요. 근데 그 즐거움을 느끼는 게 전업 투자가 맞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휴식과 투자를 병행하면서 그게 이제 조화가 되시는 분들이고, 저는 좀 보니까 끊임없이 뭔가를 배우는 게 좋더라고요. 전업 투자한다고 안 배운다는 건 아닌데 배우는 공간이 좀 다른 거죠. 전업 투자는 자기 스스로 어딘가를 계속해서 찾아다니면서 끊임없이 탐구를 해야 되는 거고, 저는 그런 것도 좋아하지만은 어떤 조직에 속해서 어, 조직 내에서 배우는 것도 참 즐겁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어느 날 보니까 이렇게 스타벅스에 앉아가지고 직장인들 지나다니는 걸 보니까 좀 부럽더라고요. 부럽다는 생각도 들고, 아 그래, 아직 내가 배울 게 많은 나이인데, 아직도 삼십 대 초반밖에 안 돼서 배울 게 많은 나이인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돈보다는 정말 뭔가를 배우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어, 다시 회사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냥 조금 경제적으로 또래들보다는 괜찮은 수준인데 많이 있진 않고, 여튼 또래들보다는 좀 괜찮은 수준이다 보니까 어쨌든 마음의 여유가 좀 생겼어요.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그렇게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회사 생활도 자연스럽게 즐겁게 되더라고요. 돈을 목적으로서 회사를 다니게 되면 좀 불행해요. 불행하고 슬프고 그러는데, 배움이 목적이면 회사에 다니는 것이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회사 내에서 배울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거든요. 지금 정말 행복하게 일하고 있고, 저희 회사 야근이 많지는 않은데 가끔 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와, 이걸 내가 해야 되나? 뭐 그래도 회계법인 들어가면 인차지급 돼서 뭐 그래도 밑에 한 두세 명 데리고 어디 나갈 수 있는 레벨인데 내가 이런 걸 해야 돼 라는 생각이 들 때도 가끔 있어요. 가끔 있는데 그것조차도 혹시 모르지, 나중에 이게 내 인생에 어떻게 도움될지 모르잖아 라는 생각을 하면 그것조차도 재미있고 별 탈 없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저도 이제 오랜만에 한 일 년 정도 이제 개인적으로 있다가 일 년 반 정도 개인적으로 있다가 누군가한테 새롭게 지시를 받고 이렇게 뭐 혼나기도 혼나고 하다 보면 당연히 기분이 조금 나쁠 수는 있죠. 하지만은 그게 뭐 거의 한 일 초? 그 순간 기분 잠깐 뭐 기왕 일해야 되는 거 좀 긍정적으로 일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긍정 마인드를 갖고 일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봉 말인데요. 연봉이 낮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연봉이 연봉 곱하기 이십 배 하면 자기 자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봉 협상하고 진급해가지고 이제 연봉 꼴랑 뭐 백만 원, 이백만 원밖에 안 올랐네? 라고 하고 짜증내지 마세요. 연봉 곱하기 이십 배 하면 자기 자산이 늘어난 정도입니다. 백만 원 올랐으면 이천만 원 자산이 생긴 거예요. 이백만 원 올랐으면 사천만 원 자산이 생긴 겁니다. 보통 이 세상에 우량하고 좀 안정적이다, 근데 수익률은 괜찮다라고 하는 자산들이 보통 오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주거든요. 뭐 미국의 국채에 뭐 잘 섞어서, 국채랑 회사채랑 잘 섞어서 안전하게 투자를 하면 약 한 뭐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나온다고 하고, 미국의 나스닥이나 다우지수 잘 섞어서 하면 뭐 연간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우리나라 부동산도 잘 안정적으로 잘 투자하면 한 오 퍼센트 나온다고 하는데, 우리가 그런 자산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 자신이 그런 자산이다. 우량한 자산이다. 그러면 내가 연봉을 이천만 원 받으면 저는 사억짜리 자산인 거예요. 내가 사천만 원을 받고 있으면 저는 팔억짜리 자산인 겁니다. 우량한 자산 사억짜리를 보유하면 연간 오 퍼센트, 약 한 이천만 원 정도 들어오죠. 팔억짜리 자산을 보유하면 연간 사천만 원 정도 갖게 됩니다. 그러면 본인이 역시나 사천 연봉이면 팔억짜리 자산이라고 생각해도 무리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부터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 연봉 곱하기 이십 배 한 자산이 나다. 내 자신이 사억짜리, 팔억짜리, 많으면 연봉이 많으신 분들은 뭐 십억짜리, 이십억짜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지금 자신이 되게 소중하게 생각이 될 거예요. 그러면 회사 다니는 것도 즐겁고 내가 어떤 연봉을 받을 때 좀 행복하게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되죠. 여기서 또 하나 더 알아볼 수 있는 게 뭐냐면, 그러면 좋아, 투자에서 성공을 하고 싶으면, 우리 자본주의에서 성공을 하고 싶으면 내 근로소득을 높이는 노력을 해야 돼요. 그거야 당연하죠. 시드머니를 모으려면 근로소득이 일단 높아야 조금 절약하고 많이 모을 수가 있습니다. 사백만 원 버는 사람은 뭐 월 백만 원 쓰면 삼백 모을 수 있는데, 이백만 원 버는 사람은 월 백만 원 쓰고 나면 백만 원밖에 못 모아요. 그러면 모으는 돈의 차이가 이백만 원과 사백만 원은 두 배 차이지만 모으는 돈은 백만 원과 삼백만 원으로 세 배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근로소득을 최대한 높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 말고 또 다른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내 근로소득이 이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올라가는 순간 저는 사억만큼 더 올라가는 거예요. 내 몸 가치가 사억만큼 올라가는 거라고요.
어학 공부, 자기개발, 뭐 자격증 공부 하면서 승진하고 근로소득을 높이는 노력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 자신을 우량한 자산이라고 생각하고 하나의 기업이라고 생각하면서 키워나가면 시드머니 모으기도 좋으실 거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 수 있을 거예요. 이천이십 년 모두 파이팅 하시고 여러분 계좌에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소소하게 크게였습니다.